깡여사예요. 악으로 깡으로. <laughs>
아유, 깡 여사님,
여기는 어디요?
성남 분당에 와 있습니다.
아, 성남시 분당 그게?
네, 호도애 도서관입니다.
어딘데? 아이고, 그 유명한 호도애 도서관? 아이고, 나 잘 알아.
오, 호도애 도서관 잘 아세요?
얼마나 얼마나 유명한데 그 호도애 도서관이 여기야?
여기입니다.
아이고, 도서관인데 정겹고 참 좋다. 여러분, 호도애 도서관에서 사랑과 희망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. 호도애 도서관 어서 오세요. 아이고, 목사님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제가요, 알고 싶은 게 참 많아서 여쭤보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.
뭐든지 질문하십시오.
아, 뭐든지?
네.
<laughs> 후회할 텐데.
<laughs> 괜찮습니다.
아이고, 하여튼 목사님, 이 호도애 도서관이잖아요.
네.
호도애라는 뜻을 모르겠어요, 제가. 무슨 뜻이에요?
호도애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길을 의미합니다.
사랑의 길?
네, 헬라어 호도스, 길을 의미하는 단어하고요. 그 다음에 한문, 사랑을 의미하는 사랑애를 합성한 말입니다.
아, 헬라어하고 한문하고 딱 만난 거구나.
네. 예, 사랑의 길이 되고픈 저의 꿈이 담겨 있는 이름입니다.
사랑의 길.
네.
아이고, 호도애 도서관이 언제 세워졌어요?
13년 됐고요. 그리고 호도애 아카데미라고 하는 그 교육기관을 통해서 호도애 도서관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는데 그 기관은 20년 됐습니다.
아이고, 20년 동안 이 길을 걸어오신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대단하십니다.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호도애 도서관입니다, 여러분.
네.
그리고 목사님, 이 호도애 도서관에서 그 장대은 독서대학이라고 제가 그 많이 얘기를 들었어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내가 알고 싶은데 그 뭐 하는 거예요, 그거?
네. 호도애 도서관에서는 아이들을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면 장대은 독서대학은 아카데미를 통해서 성인들을 교육하는 과정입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그게 그냥 이렇게 와야 들을 수 있는 거예요?
두 가지 과정이 있는데요. 유료 과정이 있고 무료 과정이 있어요.
아, 유료 과정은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온라인, 오프라인 8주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 장대은 독서대학인데요.
예.
호도의 모든 교육과정의 베이직 과정, 기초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유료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게 참여하면은 그냥 다 알 수 있는 거예요?
예, 전체 큰 그림을 그려나가는 교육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큰 그림을 그리고 거기서 못 들은 거는 또 다르게 또 배울 수가 있는 데가 있어요?
예, 모두에게 공개된 유튜브 채널 장대은 독서대학이 있는데요.
장대은 독서대학 유튜브!
네. 예, 그 과정을 통해서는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고요. 기독교 교육, 독서, 글쓰기, 자녀 교육, 유대인 교육, 교육과 관계된 모든 것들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사람들과 나누고 있는 채널입니다.
아, 그래요? 여러분 기억하셨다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등록을 하고 싶은데 <laughs> 저도 들을 수 있을까요?
네. 네, 가능하고요.
아, 그래요?
자녀를 두신 우리 부모님이나 그리고 교회 교육자들이 들으시면 충분히 도움될 만한 내용이고요. 호도의 아카데미로 연락 주시면 등록 가능합니다.
아, 그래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자막으로 여기 다 나가고 있어요.
네, 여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가능합니다.
전화번호, 전화번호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우리 장대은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 독서대학 많이 기억하셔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많이 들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